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재 16쪽에 필수예제 3번, 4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수예제 3번 문제 먼저 봐볼게요. 자, 다음 식을 간단히 하라고 그랬어. 자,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크다고 그랬지. 자, 1번 문제 봐볼게. 자, 얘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 따로따로 생각을 하자, 이 소리야. 뭔 소리냐. 자, 얘는 A의 2분의 세제곱 곱하기 B의 2분의 1제곱에 나누기 A의 3분의 4제곱 곱하기 B의 3분의 제곱 곱하기 A의 6분의 5제곱 곱하기 B의 6분의 2제곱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맞죠? 얘를 선생님이 자, 지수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 다음에 문자가 똑같은 것끼리 A의 2분의 세제곱이 나누기지. 그럼 지수법칙에서 3분의 4죠. 곱하기니까 더하기 6분의 5 곱하기 B의 2분의 1에 나누기 B의 세제곱이니까 3분의 2니까 빼기 3분의 2에 더하기 6분의 2 이렇게 돼버린 내 소리지. 오케이? 자, 그럼 얘를 통분을 하면 얘는 6분의 곱하기 3 하니까 9 빼기 8 더하기 5고 B에 6분의 3 마이너스 4 더하기 2 이렇게 돼버린 내 소리지. 그럼 얘는 A에 6분의 도와주세요 1에 6 이렇게 돼버리고 B에 5에 빼기 1이니까 6분의 1제곱 이렇게 돼버리네. 맞지? 그럼 얘는 6분의 6이니까 A에 B에 6분의 1은 어떻게 6루트 B에 1 이렇게 돼버린 내 소리지. 그래서 얘는 A 곱하기 B, B가 아니라 <laughs> 6루트 B 이렇게 답이 된 내 소리야. 예? 자, 무조건 선생님 방법이 무조건 맞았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선생님은 이런 계산이 나오면 그냥 이렇게 뭉뚱그려서 똑같은 것끼리, 예? 똑같은 것끼리 지수법칙으로 계산을 해서 계산하는 습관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도 이거 계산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가볼게요. 자, 2번 어떻게 됩니까? 일단 12루트 a분의 6루트 a 곱하기 6루트 a분의 12루트 a 이렇게 되면 내 소리지. 그럼 얘랑 얘랑 약분되고 얘랑 얘랑 약분되니까 얘는 뭐가 돼? 1. 이게 답이 된 내 소리죠. 그치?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 가볼게. 3번 문제는 루트 a 곱하기 4루트 a 곱하기 3루트 a의 제곱이지. 맞죠? 자, 그럼 얘는 여러분 여기 봐보세요. 여기서부터 차분히 하는 거야. 안에서부터 a 곱하기 3루트 a의 제곱 어떻게 돼? A의 1제곱 곱하기 a의 3분의 2제곱이지. 그럼 a의 1 더하기 3분의 2잖아.
A의 3분의 5 이렇게 되네. 오케이? 그러면 얘는 여기 봐봐. 루트 A 곱하기 4 루트에 A의 3분의 5제곱 이렇게 되네. 그럼 얘 봐볼게. 그럼 얘는 4 루트에 A의 3분의 5제곱은 뭐가 똑같아? A의 3분의 5제곱에다가 4분의 1제곱 곱한 거하고 똑같지? 그럼 A의 12분의 5제곱 되네. 그럼 얘는 어떻게 돼? A 곱하기 A의 12분의 5제곱 되네. 그럼 얘는 루트에 A의 1 더하기 12분의 5잖아. 루트에 A의 12분의 10이니까 12분의 17이죠? 오케이? 그럼 A의 12분의 17 곱하기 2분의 1이지. 그럼 A의 24분의 17제곱. 요게 답이 된다, 이 소리지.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답을 쓸 때는 얘는 24 루트 A의 17제곱. 네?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이해 갔습니까? 그치? 자, 필수예제 이제 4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이제 4번 문제를 보면, 자, 봐봐. 이 세 수의 대소를 비교하라고 그랬어. 그치? 그러면 여기 봐봐. A는 루트 5니까 5의 2분의 1제곱이지. B는 어떻게 돼? 10의 3분의 1제곱이고, C는 어떻게 되냐? 120의 6분의 1제곱이지. 자, 그러면 얘는 밑들이 다 틀리단 말이야. 어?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에? 이 지수를 있잖아. 이 지수를 통분해버려. 뭔 소리냐면 2분의 1, 3분의 1, 6분의 1이니까 2와 3와 분모를 통분하면 얘는 어떻게 돼버려? 5와 6분의 세제곱이지. 그 다음에는 10에 6분의 제곱 돼버리고 얘는 120에 6분의 1제곱이네. 그럼 여기에서 지수 법칙에 의해서 얘는 어떻게 돼? 5의 세제곱에 6분의 1하고 똑같죠. 얘는 10의 제곱에 6분의 1제곱하고 똑같지. 얘는 120에 그냥 6분의 1제곱하고 똑같으면 얘는 봐봐. 밑이 뭐가 돼? 125에 6분의 1제곱 되고 얘는 100에 6분의 1제곱 되고 얘는 120에 6분의 1제곱이잖아. 그럼 다 어떻게 돼버려? 지수가 다 똑같게 돼버리지. 6분의 1로. 지수가 다 똑같을 때는 뭐가 큰 게 크겠어? 밑이 큰 게 크겠죠? 그래서 얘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얘고 그 다음에 얘. 그래서 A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C, B. 자, 대소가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이해 갑니까? 자, 이렇게 대소를 비교하는 방법도 있다 이 소리입니다. 자, 필수예제 3번하고 4번 봐보았습니다.